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오늘 리뷰할 신발은 아디다스에서 나온 여름을 겨냥한 아, Climacool 시리즈 신발 중에 하나죠. 아, 이 이름은, 이 신발 이름은 벤티스입니다. <laughs> 아, Climacool 시리즈를 상당히 좋아했는데요. Climacool 원이라고 첫 번째 Climacool 신발이 레트로로 돼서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요. 어, 꽤 다양한 어, color scheme 있잖아요. 뭐 코카콜라, 뭐 다양한 콜라보 같은 걸로 해가지고는 되게 깜찍하게 레트로 되면서 좀 고가 정책으로 펼치고 있긴 한데요. 검색해보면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걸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. 어, 그 후에 나온, 이번에 나온 벤티스는 cushioning에 좀 더 강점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시원하게 만들어져 있는 이 날개라고 할까요? 연질 플라스틱 재질도 나름 좋고요. 이 어퍼 재질도 아, 꽤나 매력적입니다. 예. <laughs> 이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반면에 이전에 구형 Climacool 모델들만큼 시원하지는 않고요. 아, 이 폼 재질이 이브이에이인데 Cloudfoam 같은 건 아니고 되게 밀도가 낮은 이브이에이 sole을 써가지고 되게 푹신푹신해요. 예. 아, 뭐 가볍게 조깅 같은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접지 같은 거 거의 없으니까는 유의하시고요. 이 안에 보시면 예, ventilation, venti 이름, 벤티스 이름답게 구멍이 예, 송송 뚫려 있습니다. 그런데 음, 시원하진 않아요. 그렇게 시원하진 않아요. 인솔 자체도 이렇게 perforation이 나 있는데도 그래도 약간 좀 뭔가 클라이마쿨의 뭐랄까 명성에 걸맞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. 이 전에 이게 한 십 년은 십 년? 되게 오래된 모델인데요. 제가 정말 애착하고 있는 Climacool 모델 중에 하나, Climacool 모델이 꽤 나왔는데 이건 클라이마, Climacool 원 이후에 나온 모델 중에 하나인데 상당히 가볍고 보시면 아, 알겠지만 어퍼가 상당히 시원하고 이건 뭐 아, 사장님 미쳤어요. 떨이 세일 할 때 산 거여가지고 제가 한 오만 원인가 뭐 되게 저렴하게 주고 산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트리 색깔이 매력적이죠. 보면은 여기 어, 이 분리된 midsole 전족부가 뭔가 조금 더 cushioning을 어, 업그레이드 시켜주죠. 인, 인, midsole 자체가 분리되어 있으면 그만큼 조금 더 충격 흡수력이나 아, 이 뭐랄까 이게 팽창할 공간이 많아지니까요. 그리고 구멍이 이 사이사이로도 통기성 있게 돼 있고 이 안에 보면은 이 벤티스랑은 달리 조금 더 크죠. 아주 큼지막하게 앞에도 이렇게 일자형 구멍이 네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예, 여섯 개가 있죠. 이렇게 옆으로 짝짝 벌려져 있어가지고 Climacool 원은 조금 더 구멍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물이 들어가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하시는데 어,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물이 들어가는 만큼 물이 빨리 나오고 <laughs> 빨리 마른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요. 아, 여기서는 조금 좋았던 게, 음, 이 Adiprene 같은 것도 좀 쓰고 약간 퍼포먼스 느낌으로 outsole 패턴도 살짝 좀 decoupled 된 부분들도 좀 신경을 쓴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해서 이거는 그냥 민자죠. 예.
컴포트, 어, 캐주얼화로 신으라는 거죠. 어, 참고로 어, 벤투, 벤투라는 <laughs> 이름으로 또 다른 클라이마쿨 개념의 신발이 나왔는데 이거는 어, 세분화된 짝짝 쪼개져 있는 뭐 상어의 지느러미, 상어 아가미 뭐 그런 거에서 인수, 영감을 얻어서 만든 디자인이라는데요. 벤투는 부스트, 부스트 midsole인데 아주 분리돼 있고 구멍이 뭐 크게 뚫려져 있고 그러진 않는데 조금 시원해 보이는 느낌으로 나와 있습니다. 뭐 벤티스에 이어서 벤투겠죠. 아, 그리고 벤트, 네, 벤트라는 모델도 아, 에이비씨마트 같은 데서 찾아볼 수 있을 텐데요. 요즘에는 찾기 힘든 것 같아요. 그게 오히려 이 모델보다 조금 더 시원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. 큰 차이는 없는데 아마도 이게 조금 더 세련된 디자인의 느낌은 없지 않아 있죠. 아, 여름 모델 중에서 아, 제일 시원한 거를 찾으라면은 아, 그래도 아디다스가 이런 거는 신경을 잘 써주는 것 같고요. 아, 음, 어, 컨버스에서도 어, 리프트, 리프트 메쉬 뭐 이런 스타일로 좀 메쉬 스타일로 되게 시원한 아, 모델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. 음, 그리고 굳이 뭔가 땀이 많이 차거나 땀이 많이 차고 그래서 좀 시원한 인솔이 필요한데 쿠셔닝까지 조, 필요하다면은 이 와플 무늬로 된 인솔 깔창이 다이소에서 팔거든요. 뭐 천 원인가 뭐 이천 원인데 아 이거 진짜 시원하면서 더 시원하면 여기, 여기 구멍을 조금 더 뚫으셔도 돼요. 예. 이 재질 같은 구멍을 좀 더 뚫으셔도 특별히 문제는 없으니까 아, 좀 빨리 가라앉긴 하는데 그 가라앉기 직전에 한 몇 개월 동안은 이게 정말 상당히 발 모양을 잘 몰드하면서 cushioning을 제공해주니까 아, 이 인솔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요즘에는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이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cushioning에 큰 업그레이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아, 꽉 묶지 않고 저걸 넣고 발을 신, 신고 다니면 이게 좀 움직일 수 있으니까 뭐 테이프 같은 걸로 고정하시거나 아니면 끈을 꽉 묶으셔야 될 것 같긴 하고요. 아, 벤티스. 아, 예. 나쁘진 않은데 아, 이 전에 십 년 전에 나온 클라이마쿨 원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거나 업그레이드하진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.